말하는 강아지 인형. 소재는 아주 부들부들하고 건전지를 넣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중국 제품이네요. 지인에게 선물 받은 강아지입니다. 강아지가 아주 귀엽고 소재가 부들부들해서 애착관계 형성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강아지 인형의 기능을 한번 볼까요? 건전지를 넣고 버튼을 켜줍니다. 그 다음부터 말을 하면 됩니다. 아이들한테 말하기 훈련하는 교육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연습해 보겠습니다. 강아지, 강아지.
강아지, 강아지.
현욱이도 강아지한테 얘기 한번 해볼 거야?
현욱이도 강아지한테 얘기 한번 해볼 거야?
나는 강아지라고 해. 멍멍개.
나는 강아지라고 해. 멍멍개.
현욱이는 쌀놀이에 푹 빠져 있구나.
현욱이는 쌀놀이에 푹 빠져 있구나.
현욱아, 여기에다가 한번 강아지도 같이 놀아줘봐. 강아지도 같이 놀, 놀아봐봐. 멍멍멍, 나도 같이 놀아줘. 현욱이도 여기다 얘기 한번 해봐. <laughs> 현욱이가 지금 쌀놀이에 빠져 있습니다. 강아지랑은 안 놀 거래요. 하지만 아이가 혼자일 때 옆에다 강아지가 있으면은 친구와 같이 노는 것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우와, 현욱이 잘하네. 우와, 현욱이 잘한다. 현, 현욱이 잘한다. 현욱아, 다음에 나랑 또 놀자. 안녕. 현욱이도 안녕 해봐. 아빠도 안녕할게. 안녕. 현욱이도 안녕 해봐. 현욱이가 오늘 강아지를 많이 무시했습니다.